오늘 하루도 참으로 좋은 하루입니다. 2020년 7월 14일 새벽 1시 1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은 글을 전달받아서 이 글을 전 세계에 퍼뜨리고자 합니다. 먼저 한국말은 제가 영혼이 있는 인간의 목소리로 녹음을 하고, 영어 문장은 요즘 번역기가 잘 번역하고 또 잘 또 스피치도 합니다. 100% 완전한 번역은 아니고 그러지만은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번역을 해가지고 나오긴 합니다. 저는 이 좋은 글을 홍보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한미동맹과 자유혁명을 위해서 국가의 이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국가, 상식이 통하고 윤리와 도덕이 통하는, 또 세계 상식과 윤리와 도덕이 통하고 그러면은 이 세계 무대에 나가서 국가와 국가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국격이 만들어지고 그렇습니다. 그것을 목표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부끄럽게도 저가 광화문에서 동료가 촬영해준 그 사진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좀 부끄럽지만 저의 모습입니다. 모든 그 사진들이 저작권에 걸려 있어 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란 무엇인가? 나라는 것은 무엇인가? 참, 나, 된, 나, 난나가 있다. 이것은 우리 한국말, 순수한 한국말로 <laughs> 나오는 말인데 재밌게 좀 나오고 그렇습니다. 참나. 참나는 무엇인가? 세 가지 나가 있다. 참나는 진실한 나, 된 나는 인품이 된 나, 난 나는 실력이 있는 나다.
참 나는 이 세상에 하나뿐인 진짜인 나이고 내가 나를 인식하는 본체로서의 나다. 햇살은 뜰 아래 반짝이고 소금은 바람 없는 날에 햇살을 타고 오고 참 나는 별처럼 홀로 빛난다. 참 나는 고요한 자기를 아는 자아인식이고 자기를 속이지 않는 성숙함이다. 거짓 무리들은 국민을 속여서 이익을 도모하기에 하늘로부터 참 기운을 받지 못하여 오래가지 못한다. 참 나여, 참 나의 뿌리는 양심이고 참 나의 줄기는 성실이며 참 나의 열매는 당당함이다. 하루를 살더라도 당당하고 아닌 것은 거부하며 양심이 지시하는 옳은 일이라면 계산하지 말고 바로 하자. 참나로 당당하게 살다가 지구 여행이 끝나면 자기 별로 돌아가자. 지구에는 1천억의 참나가 살다가 갔다. 참나는 생명과 기운과 혼의 조합이다. 참나는 해야 할 일이라면 주저하지 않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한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참을 추구하고 지키자. 하나, 된 나. 된 나란 무엇인가? 된 나는 인품과 품격을 갖춘 나다. 나는 나답고 국가는 국가다워야 한다. 된 나라는 국격과 힘을 갖추려고 한다. 된 나라는 허세로 국민을 속이지 않고 힘을 기초로 한 평화를 추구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평화를 위해 전쟁을 한다고 했고, 간디는 평화가 길이라고 했으며, 채플린은 신과 평화롭게 지낸다고 했다. 힘이 없는 평화는 무기력하고 무기를 내려놓고 대화를 통한 평화는 무모하며 동맹과 연결되지 못하는 평화는 위태롭다.
평화는 전쟁이 없는 게 아니라 적을 이긴 상태다. 된 나여, 됨됨이를 갖추려고 노력하자. 희생과 양보의 미덕을 실천하고 한 손으로 두 개를 잡으려는 욕심을 부리지 마라. 자기 전공 분야가 아니면 나서지 마라. 내면의 고요함으로 심신을 진정시키고 무모한 싸움을 피하고 평온과 평화를 갈구하라. 지상의 소리는 하늘로 올라가 빛이 되고 올곧은 됨됨이와 선행은 하늘이 기억하고 복을 내린다. 인덕과 인성을 갖추어 자기에게 충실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마라. 하늘 빛이 뿌려지는 지상에서 영성으로 승리하소서. 난나. 난나란 무엇인가? 난나는 참됨과 됨됨이를 갖춘 뛰어난 나다. 난 나라는 안보와 국익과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한다. 난 나라는 위정자가 사익을 위해 국익을 해치지 않는다. 선무당이 사람을 잡는다고 했다. 국가 개념이 없는 자들이 권력을 행사하여 참으로 위태로운 지경을 만들고 있다. 지식만 있고 덕이 없으면 천박하고 허상의 민족을 위해 국력을 낭비하고 해체하려는 악령들의 시도는 위태롭다. 나는 기본에 충실하고 국가다운 국가는 부국강병에 힘을 쏟는다. 난 나여, 준비와 노력으로 현재에 충실하라. 작은 지식으로 떠버리지 말고 확실해도 함부로 발설하지 않으며 상대의 공덕을 인정하라. 내면과 외면을 일치시켜 고요하면서도 진중한 무게감을 갖추자. 자기의 고요함과 잘남을 방치하고 남을 부러워하지 마라. 관찰과 관심과 기록으로 지혜가 넘치는 나를 만들자. 참 나의 창문으로 편견 없이 세상을 보고 인품을 갖춘 된나가 되려고 노력하자. 리더는 조직원을 보호하고 지도자는 조직원을 보호하고 창의적인 노력으로 승리하소서.
구독자님, 강건하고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제 영어로 녹음한 건데, 요즘 번역기가 번역을 합니다. 그리고 읽어주기까지 하는데, 이 번역이 뭐 전문 영어 전공자가 한 것처럼 정확하지가 않고 엉터리가 되고 있는데, 그래도 뭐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고 저 수준이 이렇습니다. 그러니 그래도 글은 참 글이 사람을 만들고 사람이 또 글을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 아스팔트 태극기 국민들, 자유혁명을 꿈꾸는 국민들, 그리고 기득권과 싸움을 하고 있는 국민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No, don't I. Oh, come on. There are three I. I am the true me, I'm the person I am, I'm the person I am. By the way, I'm the only real me in the world, and I am the body that recognizes me. The sun shines under the garden, the salt comes in the sun on a windless day, and the sun shines alone like a star. Chamna is a self-awareness that knows its own self and maturity that does not deceive itself. False groups cheat the people and seek their interests, so they cannot last long because they do not receive the true energy of heaven. Oh my! My roots are conscience, my stem is sincerity, and my fruit is pride. Even if you live a day, be confident, reject what is not, and if it's the right thing your conscience dictates, let's do it right away. Let's live proudly and go back to our star after the trip to Earth. 100 billion Chanas lived and then went to Earth. Chamna is a combination of life and energy and soul. If it is something to be done, Chunna will not hesitate and will not tolerate injustice. Let's be patient and protect even if we have a knife in our throat. Donna. Juena is me with character and dignity. I am like myself, and the country should be like a nation. A good country seeks to have national prestige and power. A good country seeks peace based on power without deceiving its people with bluff.
Aristotle said he was at war for peace. Gandhi said peace was the way, and Chaplin said he was at peace with God. Peace without power is lethargic. Peace through dialogue with arms down is reckless, and peace that cannot be linked to alliance is precarious. Peace is not without war, but it is a state of victory over the enemy. Let's try to have what we can do. Practice the virtues of sacrifice and concession, and don't be greedy to hold to with one hand. Don't come forward unless it's your specialty. Calm your mind and body with inner stillness, avoid reckless fighting and crave for peace and peace. The sound of the earth rises to the sky and becomes light, and the uprightness and good deeds are remembered by the heavens and blessed. Be faithful to yourself by virtue and character and do not harm others. May you triumph with spirituality on the earth where the sky is sprinkled with light. Nana. Nana is an outstanding me with both true and good qualities. I put security, national interests, and safety first. I am a country where the hypocrite does not harm the national interest for the sake of private interest. It is said that a Seon Mu Dong catches people. Those who have no concept of state are exercising their power, creating a truly precarious situation. If there is only knowledge and no virtue, it is vulgar, and the evil spirit's attempts to waste and dismantle national power for the imaginary people are precarious. Nana is faithful to the basics, and a nation like nation puts its energy into the rich and strong army. Me. Be true to the present with preparation and effort. Don't be idle with little knowledge. Be sure not to speak out. Acknowledge the other's virtues. Let's match the inside and the outside and have a calm yet serious weight. Don't be envious of others, neglecting your own uniqueness and good looks. Let's make myself full of wisdom with observation, attention, and record. Let's look at the world without prejudice through the window of Chuna and try to be a Dongna with personality. Protect your members and win with creative efforts. Dear subscriber, I hope you have a strong and peaceful day.